하이리무진이 바로 차박 모드가 진행이 됐습니다. 통합 멀티레일로 이렇게 십일자 형태로 만들게 되면 이렇게 차박 에어매트로 깔 수 있는 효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따봉! 안녕하세요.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. 금일 차종은 페이스리프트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입고되었고요. 차량 등급은 시그니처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작업 내용은 우리 멀티 통합 레일 패키지 작업을 했습니다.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트펄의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들어왔습니다. 기아 케이씨 특장 차량이죠. 자, 이 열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전히 구인승 좁은 차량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. 뭐 저 멀리 서울 강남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멀리서 와주신 만큼 이 구인승을 또 넓게 해달라. 그리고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거는 이 열이 또 차박을 할 수 있도록 reclining 될 수 있도록 가운데로 몰아달라. 그 부분 오케이 했습니다. 바로 설명으로 들어갈게요. 우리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나와도 구인승은 여전히 좁았습니다. 구인승 순정 공간이 이 정도 될 거예요. 그렇지만 이 열 시트가 자, 통합 멀티레일이 설치되면 어떤 효과가 될까요? 좌우 이동은 물론이고요. 자, reclining. 오늘 고객님이 중요시 하신 게 reclining. 자, 이 부분에서 자, 여기서 reclining 되면 걸렸어요. 뒤로 안 넘어갑니다. 이 걸리는 부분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효과. 자, 바로 넘어가죠. 오, 많이, 정말 많이 넘어가죠. 자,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쭉 밀어서 나는 케이씨 리무진, 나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타고 싶은데 난 차박을 하고 싶습니다. 자, rest 시트 없이도 차박할 수 있는 방법. 자, 이 열을 이렇게 밀었어요. 자, 여기서 헤드레스트 빼고, 자, reclining 좀 조절한 다음에, 자, 시트 단차. 자, 우리 고객님이 이 공간을 원하, 원하셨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 이거 보이시죠? 구독자님들. 자, luggage 닫는 모습. 아이고 걸려, 아이고 걸려. 근데 이렇게 안쪽으로, 자, 일자라고 말씀드리기엔 좀 애매하죠. 근데 여기서는 바로 차박 에어매트 가능하다는 점. 왜냐면 하이리무진 전고가 있기 때문에 뭐 차박 매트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 통합 멀티레일이 다 해결을 해주고 있어요. 자, 이거 구인승 신형 카니발 바뀌어도 이 부분은 해결 안 됩니다. 이건 애프터마켓 튜닝 시장에서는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. 하이리무진이 바로 차박 모드가 진행이 됐습니다. 통합 멀티레일로 이렇게 십일자 형태로 만들게 되면 이렇게 차박 에어매트로 깔 수 있는 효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하이리무진입니다. 하이리무진은 의전이죠. 의전의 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넓은 광활한 공간, 자, 너무 좋고요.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차박과 의전을 겸비한 우리 통합 멀티레일 패키지입니다. 그래서 저희 통합 멀티레일 패키지는 또 높이감이 매우 좋기 때문에 네, 안정적인 포지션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. 자, 앉았을 때 매우 편안합니다. 이게 시트 포지션이 제일 중요한 게 하부에서 올라오는 거를 계산하면 좋아요. 삼백삼십 정도가 제일 이상적인 치수거든요. 서원 멀티 통합레일 치수 얼마죠?
아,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좌석이 자, 삼 열 공간 레일 안 다른 제품입니다. 삼 열 안 다른 제품. 자, 공간 보이십니까? 자, reclining, 이 열, 이 열 시트가 reclining이 좀 돼 있지만 공간이 여전히 좁은 점 설명드리고 있고요. 자, 십오 센티미터의 기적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너무나 넓죠? 자, 구인승 순정 유지한 상태에서도 이렇게 넓게 가는 방법, 우리 삼 열 공간 레일입니다. 네, 금일 작업기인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작업을 이렇게 마무리했고요. 자, 오늘은 통합 멀티레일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차박과 의전이 동시에 되는 우리 통합 레일 패키지 구인승 유지 가능하고요. 자, 부가세 환급 오케이. 두 가지 두 마리 토끼 잡은 통합 멀티레일 패키지입니다. 통합 멀티레일 패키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봉!